성주신문 창간 제26주년을 기념해 2020년 제16회 자랑스러운 성주인상 선정을 위해 이창우 전 성주군수부터 배해석 성주군 총무과장, 성주경찰서의 이수연 경무과장 등 각 계층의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진행했습니다. 2층 회의실에서 교육문화와 사회봉사, 산업경제 각 세계의 입상 후보 중에서 논의를 한 결과 교육문화 부문의 김석규 씨, 사회봉사 부문의 이창길 씨, 산업경제 부문의 이규현 씨가 선정되었으며 각 부문별로 표창패 및 순금메달과 성주신문 평생 구독권이 수여될 방침입니다. 한편 자랑스러운 성주인상 시상식은 오는 30일 본사 창간 제26주년 기념식과 함께 거행되며 코로나19 확산 방지차 내빈 초청 없이 최소한의 인원만 참석한 가운데 시상식 현장은 유튜브 채널 성주신문 성주방송을 통해 온라인으로 생중계될 예정입니다.